예, 안녕하십니까. 김우철 회계사입니다. 예. 오늘은요, 개초보 가치평가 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익접근법 두 번째 시간이에요. 자, 매출액 추정. 요거에 대해서 오늘 좀 얘기를 해볼게요. 요 이익접근법이 어떤 컨셉이었는지 보면은 우리 재무상태표에 자산 중에서 영업용 자산 있죠? 영업용 자산, 얘를 일단 가치를 뽑는 겁니다. 얘를 같이 뽑아요. 근데 얘는 어떻게 뽑느냐? 기본적으로 영업 이익을 통해서 그게 합쳐지면 걔가 영업용 자산의 fair value, 공정가치다. 이런 컨셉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영업이익을 추정을 해야 돼요. 영업이익을. 앞으로 영업이익이 어떻게 일어날 것인가. 근데 영업이익이 뭐냐? 얘는 이제 손익계산서인데 손익계산서에서 어떻게 정의가 되냐면요. 매출액에서 매출 원가를 빼고 판매비와 관리비를 빼면은 그게 영업이익이죠. 얘를 추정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일단 기본적으로 향후 5년 정도 추정하고요. 마지막 5년치가 앞으로도 쭉 일정하게 갈 거야 라는 가정을 통해서 영업이익을 무한대까지 뽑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걔를 할인해가지고 현재 가치화 하면은 그게 바로 영업용 자산의 공정가치인데, 즉 얘를 추정을 해야 되는데 얘는 어떻게 추정하느냐? 그럼 보면은 매출액, 매출원가, 판매비와 관리비를 추정하면 되겠죠. 그렇죠? 그 첫 번째 단추가 뭐다? 바로 매출액을 추정하는 거다. 매출액을. 요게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해요. 우리 요 이익접근법, 얘가 이제 DCF라고 그랬죠? DCF. DCF 많이 쓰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다? 바로 이 매출액의 추정이다. 향후 5년 추정. 요게 핵심이에요, 핵심. 매출액의 추정이 어느 정도 되면은 그 다음에 원가나 판관비나 기타 여하의 것들은요, 요게 연계돼서 많은 부분이 설명이 될 수 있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매출액 추정이 가장 중요하고, 요거를 우리 통상 어떻게 하느냐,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오늘 좀 말씀드릴게요. 사실은요, 우리 미래를 추정한다는 건요, 불가능이에요, 불가능. 그렇죠? 요거를 어떻게 알겠습니까? 요거는 약간 신의 영역이다, 신의 영역. God area다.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마다 그래도 최선으로 추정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매출액 보통 이렇게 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어떤 회사를 딱 보면요, 현재 회사가 이렇게 있다면요, 우리 과거에 회사가 쭉 있었고요. 현재 있고 앞으로도 회사가 계속 영속적으로 존재할 거예요. 존재할 거예요. 그러면 일단 뭘 봐야 되느냐, 매출액 추정할 때 우리 과거 매출이 어땠느냐, 이걸 보는 거예요. 많이 보면 많이 볼수록 좋은데요. 너무 과거까지 볼 필요는 없고, 사실은 제 생각에는 한 3년에서 5년 정도 과거 매출의 어떤 추이를 볼 필요가 있다. 뭐 회사가 이런 식으로 매출이 성장할 수도 있고요. 뭐 스테이블하게 쭉 왔을 수도 있고요. 막 들쭉날쭉 들쭉날쭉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요런 일단 추이를 보자. 추이를. 우리는 과거를 통해서 어느 정도 미래를 예측할 수 있지 않느냐, 요러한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일단 저는 과거를 봐요. 과거를요. 그래서 봤더니 과거에 매출 성장률이 좀 어느 정도 있다. 그러면은 과거의 일정 기간 평균적인 성장률을 가지고 향후에 이 정도는 갈 거야 라고 추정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예. 일단 과거를 면밀히 봐야 되고요. 또 하나, 회사가 앞으로 5년간 뭔가 추정하는 건 상당히 어려워요. 그렇죠? 하지만 앞으로 1년 정도 추정하는 거는 그래도 얘보다는 좀 더 확실하지 않겠느냐, 그런 겁니다. 왜 그럴까요? 왜냐면 이미 회사가 지금 계속 영업을 하고 있고요. 한두 달 어떤 실적이 나오고 있고, 그러면은 앞으로 한 10개월 정도는 추정이 좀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렇죠? 어떤 정보들도 있고. 그래서 1년 정도를 한번 정확하게 추정해보자. 1년 정도를. 1년 정도를 딱 추정해보면은 그 다음 여기서 또 1년, 여기서 또 1년 추정하는 거는 좀 괜찮죠. 그렇죠? 예, 한 번에 5년 추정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step by step으로 가는 게 좀 더 우리 비슷하게 갈 수 있어 라는 이러한 생각을 해볼 수 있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과거 거를 한번 보고 우리 과거의 어떤 매출 성장률이 어떠냐. 매출 성장률이라는 건 뭐냐면요, 전기 대비 당기 몇 프로 증가했니 내지는 감소했니, 이걸 보여주는 겁니다. 그렇죠? 성장률 산식이 어떻게 돼요? 전기 매출액분의 당기 매출액 빼기 전기 매출액이다. 전기의 매출액이 100억이었고 당기에 120억, 전기에 100억이면은 매출 성장률이 20% 됐구나. 이렇게 계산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과거에 각 연도별로 성장률을 구해보고 걔를 뭐 어느 정도 평균, average를 한번 해가지고 요 정도는 앞으로도 성장할 수 있겠다라고 가정을 할 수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과거를 한번 살펴보고요. 그리고 또 바로 다음 올해에 기반해서 내년 매출이 얼마가 나올까? 요 1년치 보통 매출 추정하는 데는요, 크게 뭐 두 가지 방식, 몇 가지 방식이 있는데, 우리 뭐 top-down Top-down 방식이라는 뭐 이런 게 있어요. 그 다음 bottom-up 방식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이 회사가 속한 어떤 업종이 있어요. 업종, 마켓 전체의 어떤 시장 규모가 있다. 그게 뭐 한 1조다. 그럼 요게 이제 메이저 회사들의 마켓 쉐어, 점유율들이 막 나오겠죠? 근데 우리 회사는 이 중에서 몇 프로 정도는 과거에 차지하고 있고 올해는 요 정도 더 성장할 거야. 그렇게 해서 매출을 추정하는 방식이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우리가 회사가 제품 뭐 A, B, C, D 정도를 하는데 얘가 현재 단가가 얼마고 향후에 목표 물량을 얼마로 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계산해서 얘를 합치면은 매출액이 나오겠죠. 예, 이렇게 해서도 추정할 수 있는데 어찌 됐건 뭐가 됐건 간에 둘 다 그냥 추정이라는 거예요. 모른다는 거죠. 모른다는 거죠. 뭘 해도 뭐 중요치 않다, 제 생각에는. 예. 아무튼 어떤 방식이 됐던 간에 1년치를 먼저 한번 추정해보자. 그래서 저는 실무적으로 어떤 방식을 주로 많이 쓰느냐. 실무적으로 어떻게 하냐면요. 과거 매출 성장률 봐요, 한번. 그래서 평균 매출 성장률도 한번 구하고요. 그 다음에 회사한테 1년치 정도는 무조건 추정을 좀 해달라고 해요. 뭐가 됐든 간에, 어떤 식이 됐든 간에. 그런데 이 추정이 너무 허황되거나 좀 터무니없는 건 안 돼요. 터무니없는 건 안 돼요. 갑자기 우리 회사 작년에 매출이 100억이었는데 올해 700억 할 거야. 좀 물론 이럴 수도 있는데, 그렇죠? 좀 어이가 없잖아요. 그렇죠? 뭔가 그래도 좀 reasonable하게 설명할 수 있는 범위 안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1년치를 먼저 추정해보고 우리 현재 매출에서 1년치 추정 매출에 대한 어떤 성장률을 계산해보고 향후에는 어떠한 과거의 일정 기간 성장률이 쭉 가는데 성장률이 계속 쭉 간다라고 가정하는 것도 되게 긍정적이니 성장률이 가는데 좀 떨어지면서 간다라고 가정하는 게 안정적이다, 안정적이다. 이를테면은 우리 과거 매출 성장률이 평균적으로 한 15% 됐어요. 이렇게 이렇게 돼서 그래서 회사가 1년치 딱 추정했더니 한 20% 성장할 것 같아요. 그러면 앞으로는 성장률을 뭐 한 15%로 계속 쭉 간다 라고 이야기도 할 수 있지만 15%가 계속 간다는 게 조금 무리하지 않느냐. 그러면 뭐 처음에 15%에서 점점 줄어가는 거죠. 이게 10%, 뭐 7%, 마지막에 뭐 3% 정도로 하지만 성장은 하는 요런 거를 기본적으로 체감적 성장이다. 이런 표현을 쓰죠. 저는 이런 식으로 좀 모델링 많이 하고요. 모델링 많이 하고, 그리고 또 이것도 봅니다. 우리 회사를 기본적으로 평가하는데, 우리 이익접근법 평가할 때는요, 나중에 얘기하겠지만 제가 기본적으로 유사 기업 리스트를 좀 뽑아요. 유사 상장기업이죠. 상장기업. 코스닥이나 코스피에 상장되어 있는 회사들. 그래서 한 10개 정도 선정했다. 유사한 업을 하고 있는 회사들. 그러면 저는 이걸 뭘 하느냐? 이 회사의 과거 1년에서 3년 정도의 어떤 손익 자료를 쭉 봅니다. 그래서 매출이 어떻고, 원가가 어떻고, 판매비 관리비가 어때서 영업이익이 어떻다라는 거를 데이터를 뽑아요. 그러면은 이 10개의 상장회사들의 기본적으로 한 3년 정도의 평균 성장률 데이터를 입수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우리 회사는 지금 비상장 회사지만 나중에는 상장회사처럼 갈 거야. 그러면 성장률이 여기하고 얼추 비슷해지겠네. 예를 들어 요 상장회사들의 3년 평균 성장률이 7%다. 그럼 마지막에 5년차 끝에는 한 7% 정도로 수렴하는 게 적절하지 않겠나? 라고 생각을 하고요. 회사가 20% 처음에 1년 성장했다 그러면은 20%에서 7%로 좀 맞춰가는, 이를테면 15%, 10%, 9%, 7% 이런 식으로 쫓아가는 성장률을 그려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거를 딱 봤을 때 어느 누구가 봤을 때도 아, 이 정도면은 그래, 납득이 되네 라는 느낌이 좀 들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저는 이런 방식을 좀 많이 써요. 이때 이런 겁니다. 회사가 1년차 때 한 20% 성장률. 그 다음 마지막 여기가 1년차 때 2, 3, 4, 5, 5년차 때 한 7% 성장이다. 그러면은 이때 2, 3, 4년 차는 몇 프로 성장이냐? 이를테면 쉽게 이야기하면 이걸 직선으로 한번 연결해 보는 겁니다. 2년 차 때는 요 정도. 요런 식으로 매출 성장률을 추정할 수 있겠죠. 근데 저는 좀 더 세련되게 직선보다는 저는 어떤 게 좋냐? 곡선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게 좀 더 좀 되지 않나요? 똑같이 매년 몇 프로씩 떨어지는 것보다는 처음에 쭉 떨어졌다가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수렴하는 식으로 가는 거.
요게 좀 더 저는 세련됐다고 보는데, 물론 사람마다 다르고 이게 큰 차이가 뭐 중요하진 않겠지만 저는 요런 식으로 추정을 합니다. 그래서 과거의 성장률도 보고 1년치 회사의 어떤 성장률 보고요. 그 다음에 업계의 평균 매출 성장률도 한번 보고요. 그 다음 경우에 따라서는 이런 것도 봐요. 향후에 경제 성장률 내지는 물가 상승률 요런 거로 좀 보고요. 그게 예를 들어 3%다. 그럼 여기가 3%가 되겠죠. 그래서 요런 식으로 연결하는, 뭐 이렇게 연결이 되고요. 아무튼 요거를 놓고 매출액이 성장하지만 좀 체감적으로 성장한다. 체감적 성장. 요게 좀 더 합리적이라는 얘기예요. 물론 업종에 따라서, 업종이 예를 들어 되게 요즘에 AI라던가 뭐 로보라던가 뭐 바이오라던가 이런 업종들은요, 매출액이 뭐 이렇게 성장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성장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계속 성장한다는 건 약간 무리한 가정이고, 그렇죠? 여기서 좀 성장했다가 떨어지는 게 일반적일 수도 있습니다. 정답은 없어요. 정답은 없는데 우리가 추구하는 건 뭐냐? 정답은 없지만 그래도 사람들이 봤을 때 10중 8구는 그래, 이 정도면은 합리적이야, 내지는 객관적이야 라는 호응을 좀 끌어내야 돼요. 그쵸? 그럴 때는 계속 성장하는 이런 거는 너무 허황되고, 그러니까 성장하다가 뭐 좀 감소하는, 내지는 약간 감소하면서 좀 곡선을 그리면서 수렴이 되는 일정 어떤 성장률 수준으로 수렴이 되는 이러한 그림을 그리는 게 좋다라는 거예요. 요렇게 해서 일단 매출을 나름 성장률을 통해서 금액을 단기에서부터 이제 성장률 반영해가지고 쭉쭉쭉쭉 그리면은 매출액을 한 5년치 뽑는 거예요. 그쵸? 5년치 뽑고 향후에 계속기업 과정이니까 무한대까지 갈 때 이 매출액이 쭉 간다 라고 봅니다. 내지는 이 매출액이 매년 뭐 1%씩 성장한다 라고 가정할 수도 있어요. 아무튼 이러한 매출액을 5개년치를 뽑아 놓으면은 그 다음부터 이제 뒤에 다음 시간에 제가 얘기할 매출 원가라던가 판관비라던가 뭐 이러한 비용들은요, 많은 부분이 매출에 기대어서 어깨를 살짝 기대서 좀 편안하게 추정을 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약하면요, 우리 매출액 추정할 때는 첫 번째 우리 과거를 살펴보자. 예, 파란색으로 할까요? 파란색. 예. 우리 과거를 반드시 체크하자. 그 다음 또 1년치, 앞으로 1년치 정도는 뭔가 좀 더 심도 있게 추정을 해봐라. 각 제품별로, 단가별로, 마켓 어떤 시장, 크기 이런 거에 따라서, 경우에 따라서는 관련된 시장의 어떤 리포트 같은 거 있습니다. 그렇죠? 뭐 좀 전문적인 기관에서 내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시장이 어떻게 성장했고 어떻게 추정될 거다, 그런 거를 이용해 가지고 빗대어서 1년치 정도 좀 더 디테일하게 추정을 해본다. 그래서 과거의 성장률, 그다음 1년치의 어떤 성장률을 놓고, 그리고 또 하나 유사 상장기업, 이 회사들의 과거를 살펴봐 가지고 현재 성장률이 어떤데 그러면 요게 앞으로 그 정도로 수렴될 거야 라고 가정을 하는 거죠. 요거도 살펴보고 해가지고 뭔가 처음의 성장률과 1년치 성장률과 향후에 요 수렴대의 성장률, 유사 상장기업의 성장률, 평균 성장률 내지는 경제 성장률이나 물가 상승률 통해서 요걸 정해놓고 여기하고 여기에서의 어떤 관계를 통해서 매출액이 이 정도 뭐 슬라이딩 할 거다라는 가정으로 우리가 매출액을 추정하면은 꽤 그림이 괜찮습니다. 그림이 꽤 괜찮아요. 요런 식으로 매출액을 추정한다. 예, 저도 뭐 일반적으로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회사가 안 했을 때는 이렇게 하라고 제가 가이드를 합니다. 가이드를. 회사들은 사실 잘 모르기 때문에 제 요 강의를 들으신 뭐 실무자분들은요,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세요. 예. 그래서 우리가 어느 회사를 추정한다, 인수하거나 아니면 우리 회사의 가치평가를 위해서 할 때는 일단 매출액에서 출발을 하는데 이런 식으로 가면은 꽤 괜찮은 그림이 나온다 하는 것을 마무리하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개초보 가치평가 이익접근법 두 번째 시간 매출액 추정 강의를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